처음, 그러니까 많은 작품들을 하면서 많은 감독님들을 뵀었지만 감독님이라고 하면 그냥 믿고 의지하고 극중에서 이제 저를 맡기고 어떤 그런 그냥 창조적인 어떤 인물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구혜선 감독님은 감독님이기 전에 저의 친구였어서 그런지 되게 외로워 보였어요. 그러니까 많은 스태프들 사이에서 그리고 매 씬, 매 촬영, 매일매일 결정과 판단을 해야 되는 저의 친구를 보면서 가장 이렇게 선장으로서 이끌어 가지만 가장 외로운 사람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위로가 되어주고 싶었으나 근데 또 제 친구답게 또 쾌활하고 명랑하게 또 씩씩하게 그 스태프들과 연기자들을 이끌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항상 이렇게 도전하고 시도하는 친구의 모습이 존경스럽기도 했었는데 감독으로서 또다시 한 번 더 존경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좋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배우로서는 물론 너무너무 좋아했고요. 그리고 사실 친구로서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더 예쁘게 찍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과 동시에 네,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예쁘게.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있었고 워낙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은 친구라서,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굉장히 성격이 제가 항상 뭔가 연구 대상 정말 천사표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그런 것들 영화에 담고 싶었어요. 네, 친구로서도 배우로서도 너무 좋은 사람입니다.